네, 우리 사회의 다양한 이야기를 점심시간에 함께 나눠보는 백반토론 시간입니다. 저는 지에이치입니다.
엠비입니다.
국회의원 외유성 해외 출장 전수조사 그 찬성하는 국민이 얼마라고요?
팔십삼. 아, 압도적이야, 찬성이 팔십삼 퍼센트.
팔십삼. 그 전수조사 하면 되겠네.
아, 근데, 그게 이제, 그, 그, 했어요.
그 국민의 부름에 응답을 드려야지요.
아, 근데 이제 뭐, 우리 쪽 동네들은 그거를 좀, 이제 뭐, 응?
조사하지 말자.
이제,
그렇게 반대하는 국민들은 얼마나 돼요?
육 정도.
육.
꼴랑, 꼴랑 육 퍼센트.
그게 더 무섭다.
그지, 그지.
음. 반대가 육이라면은 이 반대하는 국민은 거의 없다고 봐야지요.
그렇지, 그렇게 봐야지.
예, 독도는 우리 땅 그 설문조사를 해봐도 백 퍼센트가 안 나오잖아요.
그 희한하지.
아니요가 참 신기하게도 오 퍼센트는 나오니까.
그 이제 뭐 잘못 눌렀거나 이제 뭐 대답을 잘못했나.
음, 그러니까 어?
어.
아이고 잘못 눌렀네. 예, 그런 식으로.
아니면 이제 장난치거나, 뭐, 튀어 보이려고 괜히 뭐 심술 나서 반대 뭐 이렇게 하고 뭐 그런 경우가 있잖아. 응.
음, 그래서 그런 것처럼 전수조사 반대 육이 나왔으면은 이건 뭐 아이고 참.
이건 뭐 거의 모든 국민이 국회의원들의 외유성 출장 전수조사를 다 하자. 이런 생각을 막 가지고 계신 것으로 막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
음, 그 우리 자한당은 뭐래요?
어?
그 뭐래?
아니, 그러면 물어봐. 되게 곤란해하지, 지금.
음, <laughs> 그렇구나.
사찰이래, 이거.
<laughs>
정치적 음모래.
그 우리나라 국민들 전부가 정치적 음모를 꾸미고 있구나.
근데 그 지금 얘기하는 걸 싫어하잖아. 하지 마, 그러니까.
하지 말까요?
하지 마. 지금 간신히 여론 딴 데로 돌리고 있는지 뭐, 하지 마.
그래요, 뭐 그럼 그 요즘 한창 애들 쓰는데.
그러니까, 애를 쓰는데.
음. 그럼 일단 들어갈까요?
그래, 아직 안 오네. 문 열어줄 올 때 됐는데. 음.
그 얼마나 그랬죠?
뭐가?
전수조사 찬성이 팔십삼?
에이, 진짜 하지 마. 그게 왜 그래.
아, 국민들이 거의 다 원하네.
아, 저, 저, 온다, 온다. 나 들어가면 되겠다. 아, 그 왜 그래. 괜히, 괜히 꺼내가지고 이제 쓸데없는 소리 하고 있어.
예, 저기 수고 많으십니다. 예, 국회의원 외유성 출장 조사하는 거 그거 어떻게 생각해요?
엄마? 아니,
그 찬성하면은 문 좀 열어줘 봐요.
어차피 여는 사람한테 그렇게 얘기하면 난 문 열지.
찬성하면은 열고 아니면 열지 말고.
아, 안 하면 열지 마. 아니면 열지 마. 아, 열잖아.
고맙습니다. 오공삼입니다.
에이구, 칠칠일육이에요.
어떠세요, 엠비님은?
사실 나도 찬성. <laughs>
<laughs> 거 봐요.
나 지금 이제 심심해가지고 재밌는 거 구경하고 싶어. 어.
예, 재밌는 게 아니라 당연한 거예요.
그렇지. 근데 당연한 걸 당연하지 않게 거절하니까 재밌잖아. 그런 건 당연하게 만들어주면 돼. 패대기 쳐서라도 아주. 응?
그 엠비님도 해봐서 아시겠지만 예, 정치를 하려면은 가장 중요한 덕목이 뭐라고 생각하세요?
도덕성이라고 생각합니다.
어이쿠나야.
정치인에게 도덕성은 목숨과도 같은 것이다.
목숨이 몇 갠데요?
열네 개 정도나 가지고 있습니다.
아니, 전과 말고.
에이, 지금 얘기 웃기.
음, 하기는 뭐 정치적 생명이 진즉에 끝났는데도 그동안 살아남으신 거 보면은 이제는 완전히 텄고.
나는 다시 부활하리라! 나는 내 나가게 되면은 우리 후배들한테 도덕성에 관한 강의를 내가 무료로다가 내가 해주고 싶어.
저런
안 그래도 지금 우리 후배들, 동료들 외유성 출장으로 남의 도덕성 그래만 물고 늘어지면서 열을 막 올렸지 않습니까? 나는 그 도덕성이라고 한 것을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내가 처음 알았고, 이제 본인들 원대로 도덕적으로 전수조사 받으면 된다. 그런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그 도덕성 문제로 잘 통하는 후배나 동료 중에 그 눈여겨본 사람 있으세요?
음. 뭐, 꼭 우리 당 사람이 아니어도 되지.
어, 그거야 뭐, 예, 뭐.
어, 눈에 들어온 사람이 있긴 있는데 막 그냥 마음속에 간직할래.
음,
친하진 않아. 근데 이상하게 자꾸 나랑 겹쳐 하는 행동이. 어.
음. 그냥 마음속에 간직하세요.
그러니까 이렇게 하려고.
엠비님 도덕성이야 뭐 따로 설명해주지 않으셔도 되니까.
정치를 하다 보면은 막 말이 바뀔 때도 있고, 그하고 거짓말을 할 때도 있습니다. 많지. 그런 사람들이 바글바글해. 근데 어떤 사람은 이제 딱 보면은 필이 바로 오는 스타일들이 있어. 아, 쟤는 저 상습이다.
아하.
근데 그게 단지 필로 안 끝나지. 까보면 양파처럼 막 계속 나오거든. 팩트가, 증거가.
음.
까도 까도 막 계속 나오는 거야.
그런 사람 보면은 어떠세요?
너무 싫지.
너무 싫지.
나랑 비슷한 사람 보면 싫잖아.
음.
저 위선, 저 가식, 저 거짓말, 저. 어? 그래서 걔도 날 싫어하고 뭐, 뭐 서로서로 뭐 싫어하는데 이상하게 자꾸 겹쳐.
음.
하는 짓이 닮은 꼴이야.
그 내가 아는 사람 중에도 그런 사람 있어. 그 되게 부도덕한데 권력 욕심은 끝내줘요.
응. 에, 거기서 사람 잡어. 그러다 그건 내 꼴나는데.
그러니까 그게 비단 정치인한테만 국한돼서 하는 얘기는 아니지만, 음,
그렇지. 왜냐면 예를 들면 그런 거야. 그러니까 인성이 막 바닥인 것들이 모였어. 차별과 혐오를 밥 먹듯이 얘기하는 어떤, 응? 극우 사이트. 그런 데서 키득키득 신나게만 놀아놓고는 밖에 나와서는 정의로움을 얘기해. 그런 스타일들.
음, 겉이랑 속이 완전히 다른, 밥 먹듯이 가면 바꿔 쓰고
그렇지. 앞에서는 팔짱 끼고 뒤에서는 팔짱 꼈던 자기 사람 쌍욕하고.
있지요. 그런 사람들.
어디에나 있지.
음, 인성의 문제니까.
이쪽이든 저쪽이든 다 있습니다. 인생의 문제니까. 실수가 아니라 그냥 벌레충의 근성. 자신의 이득을 위해서 주위 사람들 욕되게 하고 뒤통수 치는 아주 비루하고 저열한 근성이다.
음, 알겠습니다.
내가 또 그런 사람들은 바로바로 알아보잖아.
예, 보게 되면은 얘기 좀 해줘요. 예, 최대한 멀찌감치 피하게.
그래서 뭐 지금 가려고?
예?
아니, 아니, 아니구나. 아니, 아니야. 어.
음, 가긴 가야 되지 뭐.
어.
그 뭐 저 엠비님의 도덕성 강의는 잘 들었습니다.
아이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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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 말씀을 뭐.
하긴 우리가 지난 세월 동안 별 검증도 안 하고 이 도덕성에 대해서 너무 가볍게 생각해서 이딴 식으로 그 일파만파 농단질 구 년의 세월을 그 겪었던 거 아니겠습니까?
근데 그게 앞으로는 힘들 것 같다. 응? 검증을 언론한테 맡기질 않아. 사람들이. 이제 시민들이 스스로 하니까.
아, 그럼 못 이겨요.
못 이겨요.
정확하거든.
어.
지혜롭고 냉정하고 그 심지어 대다수고. 그래서 즉 시민들은 늘 옳다.
그거를 극성 맞다고 어쩌고 하면서 좁은 프레임으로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만들어가지고 뭐 가둬봤자지. 옳기도 옳지만은 시민들은 이제 포기하지도 않아. 우리 어떻게 사냐? 응?
뭐 그냥 여기서 곱게 살면 그, 아니, 아니 뭐래.
엄마?
아이고, 아, 아닙니다.
그거 왜 그래? 저 사람 약해서도 안 돼, 우리가.
예. 저, 그럼요. 예, 밥을 먹고 힘을 내야 됩니다.
전국의 말까기를 사랑해주시는 팬 여러분, 안녕하셨는지요. 말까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. 저는 훈수구단 배국수입니다.
안녕하세요. 산소 가는 여자 이엉입니다.
오늘 까볼 말 열어보지요. 빠밤.
네, 자한당의 말이네요. 댓글 공작, 여론 조작, 진상 규명하라.
늘 시끄럽지요.
시끄럽네요.
특검하면 될 텐데.
음, 그러니까.
근데 딱히 할 생각은 없으면서 괜히 그러는 것 같은 냄새도 나고요.
음, 그냥 시끄럽게만 하는 드루킹 것만 하자는 거죠?
그러니까. 설마 그 많은 댓글 공작질을 드루킹이 다 했을까요?
그러니까 다 뜯어보면 될 텐데.
다 뜯어보면 됩니다.
여론 조작, 댓글 공작 당연히 나쁘죠. 그러니까 어디서 누가 얼마나 했나 뜯어보면 돼요.
민간인 정치 브로커부터 뭐 댓글 알바들, 뭐 사이버 전사들 뭐 말이죠?
군 사이버 사령부, 기무사, 경찰, 정보원.
응, 그렇게 국가기관을 동원한 조작질의 흔적들 우리가 이미 뭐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?
지난 보수 집권 세력들이 누구보다 잘 알죠.
근데 거기에 대한 책임과 반성은 전혀 없이 말이지. 상대방한테 뒤집어 씌우게 급급한 이런 모습.
여론 조작으로 출범했으면 현 정권은 정당성이 없다는 둥. 댓글 조작으로 잡은 정권이라는 둥.
심지어 홍 대표님은 뭐라고 합니까? 이 정권이 무너지고 있다. 곧 무너질 것이다. 이러고 있어요.
아,
늘상 이렇게 도를 넘는 악담.
바미당도 마찬가지입니다. 현 정권의 몰락이 시작됐다는 둥.
유 대표님의 입도 뭐 거의 같은 수준입니다. 예?
이따위로 할 거면서 촛불 들었냐는 둥.
자, 뭐 일일이 그런 얘기 옮겨다 놓기도 민망할 정도로다가 생오바, 가치 없는 거의 뭐 대선 부정급 멘트들이 아닌가. 응?
장사를 이런 식으로밖에 할 수 없다는 건 알겠는데
또 이해를 합니다. 이 붙잡을 게 없잖아요. 근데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요. 조작질, 농단질로다 구 년을 말아먹어놓고 이런 식으로 응? 극악스럽게 또 장사를 한다는 거는 응?
이걸 우리가 왜 봐줘야 되는지.
언제까지 내비둬야 되는 건지.
심지어 해야 될 일들은 안 하면서,
민생 포기, 오로지 정쟁이에요.
심지어 역사적인 국가 중대사가 앞에 있는데도
그렇습니다. 종전선언, 뭐 정상회담, 우리 앞에 엄청난 꽃길을 열고 있는 이 와중에도 말이지.
그걸 침뱉고 폄하하고 작년부터 지금까지 줄창.
주장, 초지일관.
나라 잘 되는 일에 협조하는 걸 본 적이 없어요.
이분들 이러는 걸 우리가 언제까지 봐줘야 될까요?
작별 인사하고 싶지. 예? 그동안 지겨웠어요. 우리 다신 보지 말지요. 하고 싶어.
이건 보수, 진보, 이 진영의 문제도 아닌 것 같아요.
그렇습니다. 상식과 보편, 일반적인 기준의 문제. 예? 농단질의 공범, 조작질 부역질의 책임자들이 여전히 이 나라를 괴롭히고 있지 않느냐. 예?
자신들의 죄목을 남한테 뒤집어 씌우면서
니네가 사찰이야. 니네가 장악이야. 니네가 조작이야. 이러고 있는 거 아니에요.
니네가 헌정유린이야.
니네가 민주주의 파괴야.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말입니다.
근데 이게 가능하네요.
가능하잖아. 그러니까 신기한 거예요.
우린 너무 관대한 것 같아요.
너무 관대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거를 계속 보고 있으면 이건 뭐라 그럴까? 약간 어떤 질병? 질환의 문제가 아니냐? 에?
시간이 지나면 나을 줄 알았는데.
안 해, 안 해. 상태 보니까 더하면 더했지. 이거 차도가 없어. 고쳐 쓰긴 힘들어요, 이거는.
엊그제 그 얘기 들으면서도 마음이 되게 그랬거든요. 참사 때 슬퍼하는 유족들 능욕하느라고 그 앞에서 피자, 치킨 폭식하던 인간들.
그러니까 말입니다. 그 배후에는 어? 재벌 기업의 돈이 있었고 말이지.
도대체 왜, 왜 그렇게까지?
왜 그렇게까지 나라를 비인간적, 비상식적, 비이성적으로 몰고 가려고 그랬나? 에? 재벌 돈 받은 수구단체들이 여론몰이하고 말이지요. 조작질 왜곡질로 에? 진상규명 방해하고 말입니다.
나라에 망조가 들었었나.
그 망조를 벗어나려고 구 년을 발버둥 친 거고.
근데 가야 될 길이 아직도 멀은 것 같아요.
그렇다고 안 갈 수도 없다는 입장이지. 네? 지치지 말고 까면서 가봅시다.
무엇보다 인간적인, 이성적인, 상식적인 세상 그쪽으로.
그렇습니다. 만들어야죠. 그런 세상이 될 수 있게끔. 응?
요즘 언론도 그렇고 오만 군데서 적폐들이 다 튀어나와가지고 난리 난리 부르슨데 한데 다 묶어서 까죠. 호통 한마디 꽝!
고통 누가?
누군가가 우리 마음 대신해서.
부끄러운 줄 알아야지.